제가 하나, 둘, 셋을 세는 동안 밖으로 나가볼 겁니다. 하나, 둘, 셋. 본인은 누군데요?
애기예요.
애기예요? 하나, 둘, 셋을 세면 조금 더 성장했을 때입니다. 이 아이는 몇 살이 됐어요?
스물 살.
학생이에요? 아니면 뭐 하는 사람이에요?
아, 아무것도 안 해요.
백수예요?
네, 만족해요.
아, 그 삶이 만족해요? 네. 서서히 잠이 들 겁니다. 이곳은 어두운 곳인 것 같아요? 밝은 것 같아요?
어두운 것 같아요. 누가 지켜보고 있어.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. 엄청 커요. 수세미 같이 생겼는데
어떤 존재인 것 같아요, 그러면?
저인 것 같아요.
저 새끼 선생님이었는데. 떠오르는 게 있나요? 아니면 떠오르는 게 없나요?
그냥 사람들 얼굴만 좀 짜막짜막 보여요. 그냥
그럼 그 사람은 지금 뭐 하고 있어요?
평생 사람만 다녀요.
에?
트럭 운전하고 있는데 누가 차 뺏었어.
뭔가 이상하게 삶이 마무리되네, 그죠?